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니스입니다. 새해를 맞게 됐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를 빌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유튜브를 시작하기로 마음 먹었던 지난 해를 생각해 보면서 어느 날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나 지금 어디 가고 있지? 내가 하고자 했던 것이 이게 아닌데? 이런 여러 가지 갈등으로 제가 실방을 하다가 잠시 멈추고 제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새해에는 제가 어떤 방향과 어떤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뵈야 하는지 많이 고민하고 갈등하고, 그래서 지난 연말에는 많은 생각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동일한 갈등 속에 있었다라는 거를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대화하면서 느낄 수 있었어요. 근데 라이프 블로그님이 제게 그런 댓글을 남겨놓고 가셨어요. 사람들하고 소통하고 또 그렇게 하는 거를 좋아하시고 또 그것을 잘 하시는 것 같으니까 그렇게 사람들하고 소통하는 영상을 조금 촬영하는 것이 어떻겠냐라는 말을 남겨놓고 가셨어요. 전체적인 맥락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더 생각하게 됐어요. 저는 사실 사람들하고 소통하는 거를 좋아해요. 대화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래서 정말 신나고 행복하고 즐겁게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오늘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제가 이 채널을 섹션을 하나 만들어서 제가 그동안 살아오면서 영어 동화를 통해서 느꼈던 그 수많은 감격과 또 감동 그리고 지혜들을 성경하고 연관을 시켜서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나눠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 또 용기를 갖게 됐어요. 그래서 제 채널이 인기를 떠나서 또 사람들에게 진솔하게 다가가고 너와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모두 다가 힘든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힘든 부분들을 서로 토닥토닥 하면서 그렇게 행복하게 갈 수 있는 채널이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런 채널을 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 유튜브의 정책이 바뀌고 점점 유튜브가 요구하는 상황이 제가 시작할 유튜브의 출발점에 생각했던 부분하고 많이 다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과연 어떻게 내가 이 유튜브라는 플랫폼 속에서 하고자 하는 일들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을까라는 여러 가지 의문이 들었어요. 제가 그 생각을 했고 또 많은 유튜버들이 그런 말을 하죠. 자신이 가장 자신 있고 즐겁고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것을 해보라고 그렇게 말씀들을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여행을 좋아하고 그리고 또 영어 동화 속에서 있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병행해서 가자라는 생각을 했는데, 우선적으로는 영어 동화책을 소개하는 것으로 제가 사실 유튜버를 시작하는 이유이기도 하고 또 그것이 계기가 돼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거거든요. 그런데 지난 한 해 지나오면서는 이 새해에는 진짜 제가 재밌고 보다도 의미 있게 유튜버로서의 삶을 살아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참 감사한 거는 좋은 이웃들을 만났다라는 그 기쁨이 저한텐 커요. 그래서 오늘부터 제가 새로운 섹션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해보려고 하는데 조금은 종교가 다르신 분들은 조금 힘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했어요. 근데 저는 제 basically 크리스찬으로서 영어 동화를 풀어내는 거가 저는 굉장히 즐거웠어요. 그런 수업도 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땅에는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있죠. 크리스찬들이 요즘 교회를 떠나고 또 교회에서 많이 실망을 하고 교회를 가지 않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과 함께 비록 유튜브 플랫폼 아니지만 이 안에서도 충분한 서로를 나눌 수 있고 소통할 수 있고 그리고 생각을 나눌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이 섹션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은요, 먼저 우리가 그 크리스천이 되는 순간에 가장 부딪혀 오는 것이 구원이라는 사실이잖아요. 그 구원이라는 거에 대해서 실감을 잘 못하고 또 실감이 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떤 대가를 지불하고 그 가격을 지불했을 때 오는 그 가치가 그 영역이 커지죠. 그런데 무료다, 공짜다 이러면 무료와 공짜라는 사실을 좋아하는 우리들임에도 불구하고 그 가치에 대한 거가 상대적으로 비싼 가격을 치르고 하는 것보다는 낮아지는 것을 저 스스로도 느끼고 구원에 대해서 생각하는 분들 모두가 그 가치가 얼마나 위대하고 그 가치가 귀하고 소중한 것인지에 대한 그 우리가 limit이 없는 가치 있잖아요. 또 계산할 수 없는 가격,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도 쉽지는 않아요. 그죠? 구원에 대한 거를 영어 동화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소개하려고 하는 책은요, 힐드리드의 그 밤이라는 이 책인데요. 이 책은 할머니 얘기예요. 제가 이제 점점 할머니로 살아가야 하는 나이가 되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 젊었을 때부터 그 앞으로 나이가 들어가면서의 나의 모습이 어떻게 변해가고 어떤 삶을 살아야 하고 어떤 의미를 부여하면서 사는 것이 이 땅에서 나를 행복하게 하고 또 주변을 행복하게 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하며 가는 젊음들은 나중에 굉장히 멋진 그 미래를 구현해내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됐어요. 이 책은 할머니 얘긴데요. 그림을 그린 아놀드 노벨 작가와 글을 쓴 첼리 두란 라이언 작가가 쓴 이 책은 많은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또 이 책을 읽으면서 아, 이것이야말로 구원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특히 이 아놀드 노벨이라는 작가의 책을 작가의 그림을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연필로 그리는 글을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이 작가는 이런 풍의 작가는 이런 풍의 그림을 그려요. 근데 저는 복잡한 색을 믹서해서 그리는 것도 좋아하지만 연필로 단순하게 아주 심플하게 그림을 그리면서 그 안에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그러한 작가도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작가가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여러분들에게 제가 앞으로 하고자 하는 섹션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이 힐드리드 할머니의 밤을 동화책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면서 과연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은 이 동화책에서 어떻게 표현하고 있을까? 물론 이 책은 성경을 말하고자 하는 책은 아니에요. 근데 좋아하는 책, 성경과 영어 동화책을 함께 나누는 시간들이 굉장히 행복했거든요. 그래서 제 구독자님들 중에 의외로 크리스천들이 참 많이 계시다라는 것을 제가 느끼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여행에 대한 얘기도 나눌 거고요. 그리고 점점 갈수록 영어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실제적으로 지금 하고 있으니까 노하우도 여러분들하고 나눌 겸 제가 앞으로 제 채널은 그렇게 갈 생각입니다. 많은 섹션들 중에 한 부분에 성경과 영어 동화를 통해서 삶을 나누는 그러한 섹션을 제가 새해에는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 긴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동안 함께 해주신 사랑하는 구독자님들, 올 한 해도 서로 소통하면서 서로를 존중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각자 생산해내는 영상들을 서로 존중하고 서로 아껴주고 좋아해주는 그런 관계로 올 한 해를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는요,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을 어떻게 동화책을 통해서 풀어낼 수 있을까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고 격려인 거 여러분 아시죠? 그리고 무료입니다. 여러분 안녕.